마태복음 16장 13절부터 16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자, 우리가 오늘부터 마태복음 16장 13절 이하에 나오는 내용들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강해를 처음 시작하면서 마태복음이 크게 몇 개의 단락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일 앞부분에 나오는 첫 단락은 1장부터 11장까지고요. 두 번째 단락이 12장부터 우리가 지난주까지 보았던 16장 12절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읽기 시작하는 16장 13절부터는 제가 생각할 때는 마태복음의 큰 세 번째 단락이 시작되는 내용이죠. 그리고 마태복음을 이루고 있는 이 큰 단락들은 각각 몇 가지 내용들로 되어 있습니다. 제일 처음에는 예수님은 누구신가, 여기에 대한 선포가 나오고요. 두 번째로 주님이 말씀을 선포하시는 내용, 세 번째로 예수님이 역사하셨던 기적을 행하셨던 내용들이 나오고, 마지막에는 사람들의 반응 혹은 예수님이 제자들을 파송하시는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렇게 놓고 보면 지금 나오는 16장 13절부터 내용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설명하고 선포하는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부분에 나왔던 내용을 생각해 보시면 1장부터 4장까지 그리고 12장 여기에 나왔던 내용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선포하니까 그와 맞물려 있는, 그리고 그보다 조금씩 더 성장하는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읽은 13절부터 내용은 사실 20절까지가 작은 소단락이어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아주 유명한 내용이 들어있죠. 오늘은 그 중에서도 앞부분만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맨 앞부분인 13절과 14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질문하시는 내용이 나오고요. 15절과 16절에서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냐 묻는 말씀이 나오시고, 그리고 내일 보게 될 17절부터 20절까지에서는 이에 대해서 주님께서 주시는 대답, 설명, 선포가 나옵니다. 먼저 13절부터 보시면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해서 장소가 나오죠. 장소는 빌립보 가이사랴입니다. 그러니까 이 빌립보 가이사랴라고 하는 곳은 오늘날식으로 이야기하면 계획도시입니다. 신도시로 만든 곳입니다. 원래 도시가 있기는 했었지만 작은 곳이었는데 가이사가 여기를 새로 길을 넓히고 건물들도 세우고 해서 큰 도시로 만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자기 이름을 따서 가이사라고 하는 자기 이름을 따서 도시 이름을 붙였죠. 그래서 몇몇 분들은 이 지역이, 이 지명이 매우 중요하다. 예수님이 여기에서 질문을 하신 것은 그 본질적인 의미는 가이사가 왕이냐 아니면 내가 왕이냐, 너희는 가이사를 섬기느냐 나를 섬기려 하느냐, 이런 의미를 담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고 해서 큰 문제가 되진 않지만 여튼 그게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장소는 가이사랴 빌립보였고요.
여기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시는데 질문하시는 내용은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게 질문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질문하신 거죠. 이건 이제 진짜로 질문하시는 내용이 뒤에 나오죠. 제자들을 향해 질문하시는데 뭔가 좀 분위기를 부드럽게 하거나 아니면 앞부분과 여지껏 잘 생각해 보시면 예수님 말씀은 항상 제자들과 그들을 대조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조적인 어떤 말씀을 하시기 위해서 도입하신 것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뭐라고 하느냐 질문을 했고요. 제자들이 사람들의 생각을 예수님께 전달을 해주죠. 14절에 보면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 선지자 중에 하나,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예수님이 세례 요한인가, 엘리야인가, 혹은 예레미야, 아니면 유명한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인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했던 이 대답을 좀 보시면 사람들이 갖고 있던 생각은 몇몇 특징들을 갖고 있는데, 일단 이들은 다 과거에 지나간 인물들이죠. 이미 다 죽은 사람들입니다. 현재 살아있는 사람이 없어요. 세례 요한도 그렇고 엘리야도 그렇고 예레미야, 선지자 다 죽었죠. 과거에 있었던 사람 중에 하나랑 비슷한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거는 그 당시 사람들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도 마찬가지여서 자기가 갖고 있는 지식이나 경험의 범주 안에서, 그 한도 안에서 생각을 하죠. 이거랑 비슷했던 것 같아, 저거랑 비슷했던 것 같아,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들어왔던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 사람이랑 비슷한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다만 그나마 다행인 것은 그래도 훌륭하고 나름대로는 위대하다, 이렇게 일컬어지던 사람들과 비슷하다고 생각했던 거죠. 그러니까 옛날에 있었던 무슨 날강도, 옛날에 있었던 사기꾼, 이런 사람이랑 비슷해, 이렇게 생각한 것은 아니고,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분들은 되게 훌륭한 분인데, 엘리야 그러면 선지자 중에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 중에 선지자, 세례 요한 참 훌륭했던 사람, 그래도 훌륭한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는 이 사람들이 갖고 있던 이 생각을 예수님을 향해 신앙 고백한 것이 아니니까 부족하고 옳지 않다, 어리석다, 이렇게 판단을 하기는 하지만 사람들 딴에는 그래도 예수님을 상당히 훌륭하게 평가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면, 만약 오늘날 한국교회에 있는 어떤 목사님에게 누군가가 야, 목사님 엘리야 같으십니다, 그러면 이게 칭찬입니까? 비하입니까? 칭찬이죠. 누가 야, 나는 엘리야 같다, 이런 이야기 듣고서 기분 나쁩니다, 이렇게 말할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나름대로는 칭찬한 거예요. 그 정도면 야, 대단한 분인데 이렇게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볼 때 이걸 온전한 평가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 이유들이 있습니다. 가장 근본적인 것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한 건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에 대해서 메시아로 생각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옳지 않은 반응이죠. 그러나 조금 더 세부적으로 생각해 보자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나름대로 괜찮게 생각한 건 맞습니다만, 그러나 세부적으로 생각하자면 이게 옳지 않은 그런 판단, 옳지 않은 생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이들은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만큼도 판단을 안 한 겁니다. 잘 생각해 보시면 예수님은 수많은 병자를 고치셨죠. 귀신들을 다 쫓아내셨죠. 힘들고 어려운 문제에 있는 사람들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죠. 풍랑을 잔잔케 하셨죠. 바다를 걸으셨죠. 오병이어 기적도 행하시고 칠병이어 기적도 행하셨죠. 여러 가지 기적들을 행하셨잖아요. 근데 잘 생각해 보시면 지금 이 사람들이 생각했던, 우리가 알고 있던 구약의 어떤 위대한 선지자도 그런 기적을 행한 적이 없습니다. 여기 나오는 엘리야나 예레미야나 모세나 세례 요한이나 예수님과 같은 그런 풍성하고 놀라운 기적을 행한 적이 없어요. 또 예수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실 때 우리가 고백하는 대로 주님은 복음을 증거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가르치신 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반면 과거에 있었던 여러 선지자들은 율법 지켜라, 제사 드려라, 성전으로 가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했는데 예수님은 성전으로 가라, 제사 드려라, 율법 지켜라 이렇게 말씀 안 하십니다. 그러니까 잘 생각해 보면 그들이 들은 것만 놓고 봐도 예수님은 구약의 선지자들과는 매우 다르네. 행하신 일들을 봐도 예수님은 구약의 선지자들에게 그렇게 국한되는 분이 아니네 라는 것을 얼마든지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사람들은 나름대로 주님을 높여서 칭찬하고 훌륭한 존재로 이렇게 생각은 하고는 있지만 그게 사실은 눈에 보이는 만큼도 평가를 안 한 겁니다. 평가절하를 하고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 사람들의 평가를 잘 보시면 빠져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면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예수님은 다윗의 자손이십니다. 예수님은 메시아이십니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님을 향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절히 기대하고 있었던, 기다리고 있었던 메시아가 있잖아요. 다윗의 자손이라고 표현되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표현되는 그런 메시아가 있는데 그 메시아이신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닌 거예요. 사실은 우리 입장에서 놓고 보면 우리 이제 다 알고 있으니까 그들이 기대하던 메시아는 아니죠. 예수님은 그들이 기대하던 메시아를 넘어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향해 다윗의 자손인가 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기분 나쁜 일입니다. 그것도 예수님을 평가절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근데 이분들은 그만큼의 반응도 아직 하고 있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보였던 반응입니다. 오늘날 불신자들이나 주변 사람들이 하는 얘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불신자들은 세상 사람들을 예수님을 누구라고 이야기하나요?
아, 석가모니, 공자, 아니면 예수님 혁명가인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그 당시 사람들이 하고 있는 것과 오늘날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들이 일정 부분은 비슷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예수님이 사람들에 대해서 예수님이 가타부타 말씀을 안 하세요. 그 녀석들이 멍청하구나, 잘못 생각하고 있구나, 어리석구나 말씀하지 않습니다. 또 그 사람들의 생각을 바로잡기 위해서 뭔가를 하시지도 않아요. 예수님께서는 곧장 그 다음에 정말로 주님이 하시려고 하는 말씀으로 넘어갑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제자들을 향한 질문이에요. 15절에 보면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게 진짜 이제 예수님이 하시려고 했던 그런 말씀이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럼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질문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질문하시는 걸 보면 예수님이 나름대로 목적이 있어서 대화를 끌고 가고 있는 겁니다. 제자들이 먼저 고백한 게 아니고요. 예수님의 고백을 일정 부분은 유도하는 또 이끌어내시려고 하는 그런 모습인 것을 볼 수 있어요. 너희는 나에 대해서 누구라고 하느냐 이렇게 하니까 여기 대해서 우리가 아는 굉장히 유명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나옵니다. 16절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님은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 고백은 너무나 많이 이야기했고 우리가 잘 알고 있어서 굳이 더 설명할 필요가 있을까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다시 한 번 더 되짚어 봐야 되는 그런 내용이죠. 베드로가 예수님을 이렇게 고백한 것은 일단은 공동체적인 고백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물으신 게 아니라 옆에 있던 제자들 모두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쉽게 이야기하면 교회를 향해서 질문하신 거예요. 너희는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렇게 질문하셨고 그 중에 베드로가 유독 대표처럼 이렇게 대답을 한 거죠. 물론 오늘날에도 교회 모든 성도들이 똑같은 신앙 수준을 갖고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베드로가 다른 제자들보다 조금 더 유난히 좋은 신앙, 좋은 깨달음이 있어서 이렇게 고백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이거는 제자들 모두가 다 함께 공통적으로 받고 나중에라도 다 인정하는 그런 고백이니까 교회가 하는 고백, 공동체적인 그런 고백인 거죠. 그리고 나서 베드로가 했던 신앙 고백을 보시면 다 버릴 단어가 없이 중요한 단어를 썼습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오늘날도 우리가 이 고백을 그대로 받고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여러분, 이 베드로가 했던 고백은 중요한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크게 보면 두 가지 특징을 갖고 있는데 하나는 긍정적인 특징이고요. 또 하나는 정반대로 부정적인 특징입니다. 긍정적인 특징을 먼저 생각해 보자면 이 고백은 우리가 다 알고 인정하는 것처럼 매우 아름다운 고백입니다. 아주 훌륭한 고백이에요. 왜 훌륭하고 아름다운 고백인가? 몇 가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그중 하나는 일단 이 본문 읽으면서 보이잖아요. 세상 사람들과는 매우 다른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매우 다르게 생각해요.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해 주님, 메시아, 하나님의 아들, 이런 생각도 이런 표현도 하지 않습니다. 근데 베드로는 이런 생각을 하고 이렇게 반응을 하고 이렇게 고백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메시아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귀한 고백이죠. 뿐만 아니라 이 고백은 제자들이 여지껏 하지 않았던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이 베드로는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고백할 뿐만 아니라 자기가 여지껏 예수님께 이야기했던 것과 전혀 다르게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생각해 보시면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무슨 고백을 한 적이 있나? 없습니다. 여러분, 어떤 문제를 갖고 있는 사람이, 질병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자녀의 문제를 갖고 있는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주님을 향해서 이러쿵저러쿵 고백하는 것들은 있었지만, 제자들이 예수님께 당신은 이런 분이십니다 고백하거나, 제자들이 예수님께 엎드려서 이 문제를 해결해달라 간구하거나 이런 적이 거의 안 나오죠. 그러니까 지금 이 베드로의 고백은 여지껏 제자들이 입을 다물고 지냈던 것과는 다르게 예수님 당신은 이러이러한 분이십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그들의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다른 거죠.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과도 다른 모습이고, 그리고 그들이 여지껏 주님을 향해 취했던 행동과도 다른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제 마태복음을 생각해 보시면, 물론 제자들은, 베드로는 마태복음이 어떻게 쓰여졌는지 지금 당시에는 몰랐겠죠. 근데 우리는 마태복음을 갖고 있으니까 마태복음을 생각해 보시면 마태복음의 큰 첫 번째 단락, 그 중에 맨 앞부분인 1장부터 4장까지에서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선포합니다. 그 1장부터 4장까지 선포했던 내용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은 구약이 약속하고 구약이 우리에게 보내주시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그 약속과 예언이 성취가 된 메시아이시라고 선포를 해요. 아브라함의 자손이시고 다윗의 자손이시다. 그런데 이 지금 베드로가 했던 고백을 잘 놓고 보시면 베드로는 그냥 단순히 메시아이십니다 이렇게만 고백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거든요. 베드로가 이게 성육신을 다 이해하고 고백한 건지 예수님이 성육으로 잉태되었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은 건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만, 여하튼 그래서 1장부터 4장까지 선포한 것을 넘어서는 고백을 하는 거예요. 12장을 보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두 번째 단락에서도 선포하는데, 그때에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고 이 땅에서 성령님의 능력으로 천국을 누리게 하시고 영적인 가족으로 삼아주시는 분이다, 그렇게 선포했습니다. 그 대답도 그 선포도 지금 베드로가 넘어서는 그런 고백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점에서 보면 굉장히 훌륭한 고백이에요. 버릴 게 없습니다. 다만 두 번째 특징이 있는데 이 고백에는, 베드로가 했던 고백에는 부족한 점이 있습니다. 아쉬운 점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우선은 베드로는 말로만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설명할 때에 장점으로 이야기했던 것들이 뒤집으면 다 단점이 되거든요. 장점이었던 걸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향해 주님이라고 고백했죠. 메시아라고 고백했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을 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과 베드로가 지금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 게 똑같을까요? 아닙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하나님이라고 정말 생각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했을 때 그게 우리가 주님을 메시아라고 고백하는 것과는 조금 다른 개념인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어찌 보면 말로만 이렇게 고백을 하고 실제는 그게 무슨 뜻인지 잘 모릅니다. 그래도 늘 말씀드리지만 잘 몰라도 말이라도 이렇게 하게 되었다, 이런 단어라도 사용했다는 건 굉장히 중요하고 큰 성장이고 변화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후에 보시면 베드로는 표현만 이렇게 했어요. 이게 무슨 뜻인지 아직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뒤에 가서 이렇게 쭉 나오는 내용들을 살펴보시면 행동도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대하는 행동을 아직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입술로만 이렇게 고백을 하고 지적으로만 이전과 조금 다르게 변화하고 성장했을 뿐 실제로 내용은 잘 모르고 그에 따르는 행동도 취하지 않는 그게 이제 베드로의 모습인 거예요. 그런 점에서 보면 좀 아쉬운 점들이 있습니다. 나중에 뒤에 가면 설명을 하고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고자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실 때 예수님을 향해서 다윗의 자손이여 다윗의 나라 이러면서 막 찬양을 하거든요. 예수님은 십자가 지러 가신 겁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자기들이 원하는 나라를 줄 거라고 생각해서 찬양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럼 베드로는 어떠했는가? 베드로도 자기가 원하는 걸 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베드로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대하고 있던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을 향해 고백한 이 고백 내용은 그런 점에서는 온전하지 못한 그런 고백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 고백은 양면성을 다 갖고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점수를 매긴다면, 평가를 한다면 이전과는 굉장히 다른 놀랍게 성장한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 다 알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이제 아주 중요한 첫 발을 내디디는, 이제 진정한 신앙인이 되고 진정한 제자와 사도가 되는구나, 그런 모습을 우리가 이 장면에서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보려고 하는 본문은 여기까지. 본문 내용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미 다 말씀드렸습니다만 다시 두세 가지를 반복해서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늘 고백하는 대로 지금 내용은 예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것이거든요. 우리가 제자가 되고 예수님 믿는 사람이 된다는 것, 가장 중요한 첫 기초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잘 알고 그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 풍성해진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더 온전히, 정확히, 풍성하게 알고 고백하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불신자와 다른 점이에요.
세상에 있는 사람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 생각하는 것, 아는 것, 말하는 것, 예수님을 대해서 행동하는 것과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것, 예수님에 대해서 고백하는 것, 예수님에 대해서 행동하는 것이 달라야죠. 당연히 다른 것입니다. 또 신앙이 더 훌륭하고 좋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한 고백, 말과 예수님을 향한 행동이 신앙이 옅은 사람보다, 얕은 사람보다 더 다른 모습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여지껏 우리가 가졌던 것과는 다른 그런 주님을 향한 고백들이 늘 있어야 합니다. 주님을 아는 지식들이 늘 성장을 해가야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베드로의 고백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고 베드로도 그렇고 과거에 비해서 많이 성장했지만 여전히 부족한 부분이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이, 예수님에 대해서 누리고 살고 있는 것이 이것이 다가 아니라 또 다른 부분들이 있다고 하는 것을 잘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현실적으로 보면 지금 예배드리는 권사님 또 성도분들과 저도 다 똑같은 거예요. 우린 아직 천국에 계신 예수님을 보지도 못했고 그 영광이 어떠한지를 잘 모릅니다. 말로는 영광스럽다, 훌륭하다, 아름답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건 그냥 껍데기만, 말로만 그런 것이지 그게 어떤 내용인지는 우리가 정말로 온전하게 알고 있는 것은 아니죠. 나중에 주님에 대한 완벽한 지식은 천국에 가서 영생을 누리면서 그때나 갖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더욱더 성장하는, 지금의 모습이 부족하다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그런 모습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살아가면서 가장 잘한 것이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믿고 고백하고 주님을 닮은 사람들이 되어가는 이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가 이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늘 생각하고 입술의 고백으로, 마음의 고백으로, 행함의 고백으로 주님께 고백하고 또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기를, 알려주시기를, 들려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님을 알게 하시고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입술을 열어 고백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늘 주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고 넓게 알아가고 주님을 더 진하게 만나고 누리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다른 무엇보다도 귀한 믿음 허락하여 주시고 또 우리에게 큰 은혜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 안에 거하는, 주님을 깊이 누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성도들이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렸습니다. 주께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세상에서 받을 수 없는 놀랍고 귀한 상급으로 삶 속에 채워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